맘만 먹으면 거의 한 15분, 20분 안에 세 가지 메뉴로 그냥 뚝딱 훌륭한 메뉴를 만들 수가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뭐지? 여기 앞에 뭔가 이렇게 이쁜 병들이 이렇게 나와 있지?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의미 있는 발사믹 식초에 대해서 제가 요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사믹 식초 많이 드셔보셨죠? 근데 보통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어온 발사믹 식초는 진짜 발사믹 식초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 발사믹 식초 맛 식초일 가능성이 큰 거죠. 여기 앞에 있는 발사믹 식초는요 여러분, 18세기부터 포도 농장을 했고 실질적으로 이 발사믹 제품을 만든 시기가 19세기입니다. 그리고 이 발사믹 포도가 자라나는 지역이 모데나예요. 모데나가 어딥니까? 포도를 재배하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포도를 사와가지고 발사믹 식초를 만드는 게 아니라 포도부터 직접 기르는 회사입니다. 발사믹이 숙성된 연도가 이 앞에 보이면 요 메달이 있습니다, 여러분. 메달. 이 메달 하나당 2년 내 숙성 연도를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발사믹 식초를 만들 때 포도를 직접 기르고 따서 천천히 포도를 끓인 다음에 그 원액을 가지고 숙성을 시키는데, 얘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식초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그 줄어드는 사이즈에 맞게끔 오크통이 처음에는 컸다가 점점 작은 데로 옮겨 담으면서 그 오크통이 가지고 있는 향과 시간의 맛이 어우러져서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발사믹 식초를 선택하면 너무나 좋다. 저는 오늘 15년 숙성된 8년 그리고 숙성이 되어 있지 않은 화이트 발사믹, 요 세 가지 라인을 가지고 굉장히 심플한데 발사믹을 꼭 양식에만 써야 되나? 한식 메뉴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그 세 가지 요리를 이 발사믹을 가지고 뚝딱 만들어보면서 추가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늘은 두 가지 샐러드와 면 요리를 만들 겁니다. 첫 번째는 제가 뉴욕 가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은 샐러드가 있거든요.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발사믹 식초랑 샐러리랑 같이 먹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그리고 딸기랑은 국룰이죠. 하지만 제가 요리를 20년 넘게 해오다 보니까 발사믹 식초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이해하다 보면 왜 이 식재료가 어울리는지를 알겠어요. 제가 찾아낸 해답은 어떤 식재료가 향이 풍부하면 됩니다. 접시를 준비하시고요. 이왕이면 샐러리 같은 경우는 겉잎은 녹색 질긴 거를 빼내고 다른 요리에 사용하시고, 살짝 이렇게 부들부들한 노란 쪽을 오늘 샐러드에 활용하면 최고입니다. 질긴 섬유질을 굳이 벗겨내지 않아도 부드러워요. 자, 이렇게 먹기 편한 사이즈로 그냥 툭툭 자르세요. 이렇게 해서 잘린 이 느낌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너무 간단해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부드럽고 아삭한 샐러리를 놓고요. 이 안쪽에 보면 여리여리한 이파리들이 있습니다. 잘라두세요.
거의 지금 요리가 90% 끝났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 보통 이 샐러리의 이 푸릇푸릇하고 이 아름다운 컬러를 검정색 발사믹보다는 이렇게 화이트 발사믹으로 가볍게 뿌려주세요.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이렇게 전체적으로 식초가 묻을 수 있게끔. 향이 좋은 올리브오일, 그리고 후추, 그리고 파마산 치즈를 감자칼 있죠? 감자칼 이런 거로 이렇게 큼직큼직한 치즈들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이걸 shaving이라고 합니다. Shaving. 그리고 이파리들을 중간중간에 뜨문뜨문 하나씩 놔줘요. 그럼 별다른 식재료를 쓰지 않았는데 벌써 샐러드가 하나 뚝딱 만들어졌죠. 끝입니다. 자, 두 번째는 딸기, 그리고 부라타 치즈입니다. 제가 오늘 이 요리를 왜 보여드리냐면, 아니 뭔가 샐러드에 드레싱을 만들어가지고 올려야 될 것 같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굳이 그렇지 않아도 정말 맛있는 발사믹은 꼭 드레싱을 만들지 않고 그냥 자체만으로 뿌려 먹어도 굉장히 맛있다는 걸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부라타 치즈를 반으로 잘라서요. 올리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서 맛은 뭐가 낸다? 잘 숙성된 발사믹이 모든 것들을 다 한다. 후추 조금, 그리고 올리브오일, 그리고 숙성이 정말 오래된 발사믹을 써도 좋지만 샐러드는 한 중간 정도에 있는 숙성, 한 5년에서 8년 정도 쓰면 그걸 충분해. 농도를 보세요. 꽤 숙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럽 정도의 농도 이렇게 뿌리시고, 약간 녹색의 색감은 저는 오늘 chervil이라는 허브를 주지만 바질 이런 거 주셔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요리가 끝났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공식은 향긋한 식재료에 발사믹이 딱 덧대지는 순간 요리의 감칠맛이 폭발한다. 세 번째 요리 가겠습니다. 들기름비빔면 좋아하지 않으세요? 무슨 들기름비빔면 발사믹을 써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발사믹이 한식이랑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부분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고기 구워 먹을 때 이 신맛이 어떤 기름진 부분들을 신맛에 딱 덧대는 순간 정말 담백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숙성이 오래돼 있는 발사믹 같은 경우는 숙성이 되어가면 갈수록 굉장히 기분 좋은 산미를 변하는 거예요. 그거는 어디에서 온다? 시간에서 옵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서 온 맛은 굳이 다른 걸 덧대지 않아도 그냥 요거 하나만으로도 맛있다. 저 같은 경우는 삼겹살, 다양한 면 요리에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들기름 비빔면에 보통은 들기름, 간장, 설탕이 들어가는데 설탕 대신 단맛과 신맛을 발사믹으로 대체해가지고 들기름 발사믹 비빔면입니다. 면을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 자, 면이 다 삶아졌습니다, 여러분. 면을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에 면이 탱글탱글해질 수 있도록 헹궈주세요. 우리나라 한식에 발사믹을 덧대니까 약간 좀 어색할 수 있다고 저는 충분히 이해하는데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가 발사믹이나 다른 식재료를 가지고 차가운 파스타도 많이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 냉파스타가 한식의 면이나 한식의 식재료로 그냥 바뀌었을 뿐이에요. 서양에서 나오는 식재료니까 서양의 식재료를 써야 된다는 뭔가 선입견. 이제는 무의미해졌다. 그리고 다이닝 씬에서도 그게 무너진 지 오래됐습니다.
자, 이렇게 식었으면 면을 물기를 꽉 짜주세요. 왜냐면 이 면 물기를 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소스의 맛이 옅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차가운 물로 씻어가지고 면의 탱글함을 유지하는 게 이 메뉴의 오늘 특징입니다. 이렇게 꽉 짰는데도 이렇게 한두 방울씩 나올 수 있을 정도가 딱 되면 한 1분 정도만 받쳐주세요. 자, 이렇게 1분 정도가 받쳐졌으면 면을 넣고요. 자, 요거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거의 1.5인분 양이기 때문에 들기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간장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가장 맛이 농축되어 있는 15년 숙성된 발사믹을 2스푼 넣겠습니다. 농도를 한번 보세요. 오, 쫀득쫀득 막 끈끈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인위적으로 어떤 농도를 맞추기 위한 첨가물이 들어간 게 아닙니다, 여러분. 보통 이런 컬러나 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캐러멜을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그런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자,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나리 좋아하는 만큼 넣고 섞어주세요. 하나가 된다라는 느낌으로 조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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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혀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플한 메뉴인데 드셔보시면 깜짝 놀랄 맛입니다. 자, 이렇게 한 번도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아, 뭐야 저게 어울린다고? 약간 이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원물의 식재료를 tasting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요걸 먹기 전에 우리 감독님도 제일 엔트리급인 2년과 15년 숙성을 한번 먹어볼 필요가 있어. 자, 이렇게 하고 보통 집에 김가루, 김자반 이런 거 많잖아요. 사이드로 살짝 이렇게 요거 하나 더 떼줬을 뿐인데 완벽한 홈파티 메뉴가 됐다. 여기다가 볶음 깨 넣고요. 그냥 넣어도 맛있지만 부시면 향이 배가 됩니다, 여러분. 자, 부셔가지고 3분의 1은 위에, 나머지는 사이드로 떨구면 음식이 훨씬 더 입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진짜 한 맘만 먹으면 거의 한 15분 20분 안에 세 가지 메뉴로 그냥 뚝딱 훌륭한 메뉴를 만들 수가 있다. 우리 감독님이 발사믹을 먹어본 적이 있나? 그냥 식당 갔을 때 그냥 올리브오일에다 이렇게 검정색 발사믹 식초맛, 식초 들어가 있는 거 먹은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런 걸 먹었겠죠. 직접 사 먹은 적은 없어요.
아, 그럼 먹어봐야 돼. 이게 시간의 맛을 느껴봐야 돼. 2년 숙성. 얘는 살짝 좀 액체인데 조금 라이트하게 농도가 있는 정도의 액체.
새콤해요.
지금 머릿속에 그 산미하고 단맛을 기억해야 돼. 두 번째, 15년.
생각보다 이거는 시큼하지가 않은데요. 2년이 훨씬 산미가 있어요. 지금 먹은 거는 꾸덕하면서 산미가 완전히 절제되어 있는 느낌.
맞아. 그래서 제가 숙성이 조금 덜 된 쪽은 훨씬 더 산뜻하게 샐러드나 이쪽으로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숙성이 되면 될수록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인 요리에 가깝게 다가가는 게 훨씬 더 발사믹을 활용할 수 있는 팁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약간 좀 이 샐러리의 발사믹 되게 생소하실 텐데 뉴욕에서의 그 경험이 그대로 지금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샐러리가 굉장히 향이 셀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샐러리 녹색의 겉잎이 아니라 안에 약간 좀 노란빛이 있는 샐러리를 썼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아작하죠. 기분 좋은 산미가 계속 입안에서 막 자극하고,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검정색 발사믹이 아니라서 이 샐러리의 이 푸릇푸릇한 컬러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부라타와 중간 정도 아까 숙성이 된 발사믹이었습니다. 아, 산뜻하다. 중간 정도 숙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산미가 짝 찌르는 게 아니고요, 절제되어 있어. 약간 겸손해진 느낌. 이렇게 심플한데 이런 샐러드 맛있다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한식과 발사믹. 뭐 말해 뭐예요. 사실 굉장히 맛있죠. 제가 예전에 저의 첫 직장이었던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소이 발사믹 드레싱이 있었습니다. 간장하고 발사믹 식초가 들어간 드레싱이 있었습니다. 그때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였어요. 그리고 레오나르디가 직접 포도를 기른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직접 포도를 기르니까 가장 포도가 산도와 당도가 정점에 쳤었을 때 본인들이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오는 포도는 어때요? 내가 그 수확을 결정짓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물이 높을 수밖에 없다. 아, 밥숟가락으로 들기름이 6스푼이나 들어갔는데 이렇게 산뜻할 수 있다고? 발사믹 식초의 와인이라니. 또 이것 또한 여러분 상상이 안 가실 테지만 와인을 부르는 맛입니다. 야, 왜 세계 3대 발사믹인지 알겠어. 제가 여러 라인을 방송 처음에 보여드렸지만 여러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laughs> 15년 발사믹을 먹기 시작하면 큰일 나요. 경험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조금씩 하나하나 먹어가는 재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지고 발사믹 맛이 어떻게 변하는지, 15년이 됐을 때 이 농도와 이 꾸덕함과 이 산미의 절제된 맛들, 이런 복합적인 맛을 느끼려면 처음부터 점점 높여가는 게 내 미식생활에도 가장 큰 도움이 된다. 여러분 꼭 한번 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셰프.